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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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 제천시 비선실세 문고리 리마 글로벌 인터내셔널 뉴스 쓸어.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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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벚꽃에 가려이듯 녹두꽃 피어오를 때 녹두꽃 피어오른다. 네, 해외에 나와 계신 제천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국에 나와 계신 제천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한민국 제천시 비선실세 문고리 림방 글로벌 인터내셔널 뉴스 시사 토크 긴급 헌정방송 월요일에 문을 열겠습니다. 자, 오늘의 보도자료부터 살펴보고 이제 오늘의 뉴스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시종 도지사가 이제 내일 3시에 제천에 방문하신다. 제천에 도민과의 대화 연두순방을 이제 시작하면서 제천에 방문합니다. 그래서 3시에 자동차 클러스터 부품 공장을 들렸다가 대회실에서 이제 그 도민과의 대화를 갖는다. 윤홍창 도의원이 이제 엊그제 이제 새정치민주연합의 제천단양 지역위원회에서 규탄한다 이런 이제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월요일 날 이제 기자회견을 하기로 했다가 너무 오버하는 거 아니냐, 이제 또 이런 여론에 이제 또 살피면서 그래도 이제 뭔가 해야 되겠다 이러면서 이제 또 성명서를 발표했다. 그래서 오늘 그 맞불 작전으로 이제 그 윤홍창 도의원이 오늘 보도자료를 배포했다. 근데 보도자료를 배포했는데 이제 이메일은 안 왔다. 아무튼 이제 보도자료 배포한 거는 이제 지금 정부에 입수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제천에 찾아가는 이동봉사, 봉사활동을 기지개를 폈다. 그래서 깨구리도 이제 기지개를 피는 경칩을 지나면서 제천시 종합자원봉사센터도 이제 지역의 <coughs> 농촌마을 등을 순회하며 찾아가는 이제 이동봉사활동을 시작했다. 자, 한방바이오 제천몰의 판매액이 상승세, 급상승세하고 있다. 그래서 작년에 대비해서 1월, 2월 판매액이 지난해 1, 2월 판매액보다 49% 이상 가까이, 거의 50% 가까이 늘었다. 급상승했다. 급상승한 요인은 이제 판촉 활동과 지역에 이제 어떤 협조 이렇게 있다는데, 아무래도 이제 그 한방바이오 쇼핑몰이 그전보다는 좀 많이 알려지면서 특히 이제 고령화 시대에 걸맞게 건강을 생각하는 이런 분들이 이제 점점 많아지고, 특히나 이제 그 제천시가 이제 추진해가고 있는 자연치유도시의 이미지에 걸맞게 우리가 이제 제천 사람 이러면 이제 피부가 뽀얗고 미소를 짓고 건강하고 그런 도시의 사람이 아니냐. 그래서 이 몸을 스스로 이제 관리하고 건강 상식을 좀 많이 알고 좀 이래야 된다. 그래서 제천에 가면은 병원에 건강한 사람들이 많아서 병원에 환자가 없다. 뭐 이렇게 정도로 건강관리를 좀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건강관리의 가장 기본은 뭐냐? 예방이죠. 예방. 밸런스. 내 몸에 맞는. 그러다 보면은 이제 어떤 본인에 맞는 한방도시의 브랜드를 이제 가기 위해서는 또 이 개인 맞춤형 건강, 이런 것을 또 이제 좀 정책을 좀 삼아야 된다. 그런 이제 항간에는 한방 빨리 내려놔야 된다. 이제 이렇게 얘기하신 분도 있지만, 지금 워낙에 걸어온 길을 멀리 걸었기 때문에, 제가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이제 서울 가는 길이다 싶으면 이제 벌써 한방 산업은 성남까지는 벌써 간 게 아니냐. 그래서 성남에서 다시 제천으로 돌아오느냐, 아니면 성남에서 서울로 가느냐. 이게 이제 또 기로에 섰다. 이왕에 간 길 멋지게 한번 또 가보고, 최대한 이제 또 한방산업에 대해서 이제 그 무분별한 투자보다는 계획성 있고 이제 좀 체계적이고, 우리가 시청 주도로 이루어지는 어떤 그런 홍보 전략보다는 우리 시민들이 전체적으로 다 같이 나서서 그 외지 관광객이 이제 그 뭐 지나가다가 길을 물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아, 요즘 말씀 좀 여쭙겠는데 여기 제천에 그 한방 그 약초 좀 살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 그래 물어보면 그렇지요 뭐, 아유 몰라요 뭐, 아유 뭐 글쎄 좀 많이 들어봤, 그 황기 뭐 이런 건 좀 몸에 괜찮다 그러더라고. 뭐 이제 이러면서 이제 좀 뭐 건강 상식도 좀 있고 그러면, 아, 이쪽에 뭐 여기 저기 농수산물 시장 쪽에 이쪽 가시면 또 약초 업체들이 많고, 또 한산한 데 가시게 되면은 이제 저기 왕암동 쪽에 이제 그 바이오밸리 있는데 그쪽에 또 가시면은 이제 엑스포공원에 이제 한약초를 파는 업체들이 있습니다. 제천의 특산물로는 뭐 황기 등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제천에는 이제 또 이 의병의 고장에서 이제 이게 제천 사람들이 예로부터 그 뭐 옛날에는 아주 이미지 좀 뭐 이렇게 다리 떠는 사람들이 많았다. 그런 것도 다 혈기가 왕성했고, 이 의병의 고장이 이제 달래의 의병의 고장이 아니라 이 끓어오르는 이 약초를 먹고 말이야. 그랬다라는 이런 또 스토리텔링도 좀 우리 시민들이 좀 가지고 계셔야 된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청풍영상위원회가 이제 비상설 극장 사업자로 선정이 됐다. 그래서 비상설 극장 기획전은 국민의 영화 관람 혜택을 균등하게 제공하여 지역적 편중 해소에 기여한다. 월악산 국립공원의 봄이 야생화 개화가 시작됐다. 제천시 선관위가 전국 동시 조합장 선거 투개표 준비가 완료. 지금 제천의 지금 조합장 선거가 비밀적으로 지금 오픈하기는 아직 좀 이르지만, 이 1회 조합장 선거가 지금 질서가 지금 무분별한 지금 선거가 이루어졌다고 있다는 첩보가 지금 입수되고 있습니다. 첩보. 정보망, 1급 정보망에 뭔가 이제 사건이 좀 터진다.
이 농협 또 뭐 조합장 선거도 선거지만 차기 이제 또 이 조합장 되시는 분들은 이 제천 경제 활성화에 좀 이제 관심을 좀 가지시고, 이 동명초등학교 자리가 이제 그 얼마 전에 제천시가 또 이긍규 시장도 밝히셨지만 동명초등학교 자리를 또 공원화한다는 것도 좀 이제 별로 안 좋게 생각하는 분들도 좀 시민들이 있다. 그래서 이것을 그 농협이 땅을 뭐 매입을 해서 거기다가 어떤 그 사업성 있는 것을 하느냐, 아니면 뭐 시에서 무상 임대를 받아서 하느냐 등도 한번 좀 검토해 봐야 될 일이 아닌가. 예? 좀 이제 투자성 있는, 단순히 이제 그 어떤 그 이자 남기고 이제 이런 것보다는 사업성 있는 좀 투자도 해야 된다, 지역을 위해서. 그래서 농협이 좀 한번 검토를 해보는 것도 괜찮지 않는가, 이런 또 제안을 해봅니다. 정책 제안! 이긍규 시장이 이제 그 저기 세명대권도 세명대권이지만 이제 지방대권 관련해서 이제 서울의 국회를 동분서주 방문했다. 먼저 이렇게 3월 6일 그래서 여야 지도부들을 만났다. 여야 지도부들을 만나가지고 이 저번에 그 설명회, 활동 설명회에서 이긍규 시장께서 밝혔죠. 법적인 부분에서 좀 중점을 두고 하겠다. 전공법을 쓰겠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말은 내뱉었지만 세명대가 가는 것은 이긍규 시장의 책임이 아니다. 다만 나중에 이제 그 세명대가 이제 어떻게 하느냐 움직임에 따라서 이제 현 시장의 이제 그 책임론이 가세해줄 수는 있겠지만, 이긍규 시장이 세명대가 경기도로 가냐 안 가냐 이거에 대한 책임론은 뭐 취임식 때 이 상황은 또 얘기를 했으니까 앞으로 이제 향후 방향에 대해서만 이제 어떻게 책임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런 게 이제 좀 정치적 부담은 있을 수 있다. 헤! 헤! 녹두꽃 피어오르며 내 친구.
시정 질문을 이제 현황을 한번 이제 좀 보아. 시정 질문. 김꽃님 의원이 이제 3월 18일 10시에 문화예술위원회 사무직원 채용에 관하여, 양순경 의원은 이제 제천시 관내 철도 이설에 따른 지역 균형 발전 대책에 대하여, 김정문 의원 열린 공간, 열린 시정 시민시장실 운영 계획에 대하여, 홍석용 의원 지역 공동체 활성화 방안 및 전략에 대하여, 지은영 의원 제천시 문화재 관리 실태에 대하여, 이성진 의원 제천 한방바이오진흥재단의 운영 상황에 대하여, 김영수 의원 각종 건설공사 예산 절감에 대하여, 조덕희 의원 제천시 근린공원 조성 대책에 대하여, 주영수 의원 해빙기 안전대책 및 지역 건설경기 활성화 대책에 대하여. 그래서 이 건설경기 활성화 대책, 이 지역에 이제 아파트 짓는 업체들이 이제 지역에 있는 건설업자들을 좀 안 쓴다라는 이제 이런 얘기가 좀 오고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지에서 다 데리고 온다. 좀 관심을 좀 가져야 된다. 예. 각종 건설공사 예산 절감에 대해서 이제 김영수 의원 예산. 김꽃님 의원이 이제 문화예술위원회 사무직원 채용에 대해서 이제 또 안녕하세요. 김꽃님 의원이에요. 네, 문화예술위원회 사무직원. 양순경 의원 제천시 관내 철도 이설에 따른 지역 균형 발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양순경 의원입니다. 아무튼 뭐 이제 시정 질문, 네, 9가지 내용을 이제 말씀드렸습니다. 내용을 말씀드렸다. 이 제천에서 이제 그동안, 예, 돈 버신 분들이 또 이제는 또, 예, 외지에서 투자를 이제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천에서 돈 버신 분들이 보따리 싸가지고 객지 나가서 또 홀라당 까먹고 다시 또 돌아오시고 이제 이런 분들은 좀 없어야 된다. 그래서 제천에서 50억이든 100억이든 벌었다. 예? 뭐 공사라든가 뭐 수주해서 30억을 벌었다. 이러면 좀 발전성 있게, 예, 지역민과 이제 동반자 역할을 해가면서 일자리 창출도 좀 하시고, 예, 이렇게 하셔야 된다. 그래서 천문학적인 이제 뭐 개인적 성공도 중요하지만 어떤 그런 부분도 좀 이제 돈 버신 분들은 명심해야 된다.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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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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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슈게!